여기 너무 재미를 봐가지고요, 다시 한번 왔습니다. 그런 분들 있죠. 한 번 오면 절대 안 오시는 분들. 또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계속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저는 붕어 잡히면 몇 번 가요. 보자. 휴대폰 또 빠뜨렸. 아, 이 바보 새끼. 이거 못 뺄 것 같은데 느낌에. 뺄 수 있을까요 이거? 1.4칸 써야 되네. 14, 17, 19, 21. <laughs> 걸기만 하면 기가 막히죠. 뭐 미쳐버리는 거지. 손맛을 보장합니다 진짜. 야, 이렇게 옹색한 자리에서, 야, 이게 낚시 되겠나 이거 오늘? 고기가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빨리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늦었잖아요. 아, 낚싯대 있으면 여기랑 여기 한 대 덮이면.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저번에 제가 인생 낚시, 대박 낚시를 한 곳에 다시 전방을 폈습니다. 다시 와보니까요, 포인트 사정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저렇게 좀 폐목이 굉장히 많이 떠내려와 가지고 포인트 여건이 많이 굉장히 안 좋아졌는데 수초 제거기를 놓고 왔어요. 그러니까 노지에 놓고 왔는데 구독자님이 갖고 계세요. 근데 아직 연락을 안 주셔가지고 수초 제거기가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지금 이렇게 옹색하게 짧은데 17, 21, 22, 20, 18 이렇게 짧은데 그것도 지금 긴 그렇게 옹색한 포인트에 앉아 있습니다. 이게 지금 발판도 안 놓고 장화 신고 앉아 있는데요. 여기 고기 붙으면 무섭거든요. 이 관건은 제가 얼마나 지금 왔다 갔다 안 하고 소란을 안 피우는지 요 상태인 것 같아요. 발판을 폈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도 있는데 붕어 나오는 걸 봐서 이제 밤낚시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짬낚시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간단한 전투 태세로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케미 밝히고 기다려서 멋진 붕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상한가 치고 있는 플랜비 낚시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아, 이게 <laughs> 몇 번 때가 나간 거야 이게? 바턴 때 위에 때가 나갔네요. 참.
아니, 이게 내가 어떻게 했길래 이게 하기야 이게 오래됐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말 오래된 낚시대. 이게 생산 연도도 낚시대 <laughs> 신품으로 좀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올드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긴 것 같아요. 맞습니다. 더 왔다. 아, 뭘까요 이게? 오늘도 기온이 너무 낮아요. 지금 5월이거든요. 도가니 다 나갈 것 같은 그 정도 추위예요. 어떻게 이렇게 추울 수 있죠? 5월에? 내복을 다시 꺼내 입을까 지금 고민을 할 정도로 추운 날씨인데, 그래서 그런지 활성도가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 이게 다 그 때가 있어요. 기온 올라가면서. 내려보겠습니다. 아, 이거 첫 붕어 보기 이렇게 힘든가요? 더, 더, 더. 그렇죠. 우와! 사이즈 좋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꺼내지? 진짜. 네. 우와! 어이야. 야. 오! 오! 아, 걸어냈습니다. 하, 느낌 아니까. 보자, 보자. 하, 아, 거기서 네가 왜 나? <laughs> 야, 너 뭐야? 아이고, 첫 붕어가 나왔습니다. 월척급인데요. <laughs> 떡붕어. 보자. 떡붕어입니다. 월척이죠? 보내주겠습니다. 저 대상어가 아니기 때문에. 가, 오지마 임마 자식아. 아, 떡이 나오네요. 좋진 않습니다, 이거 느낌이. 일단 저기서 두 번 입질 받아서 한번 잡아낸 거고요. 지금 글루텐이 들어가서 집어가 되면 다음 붕어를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떡이 있구나.
떡이 자원이 작은 곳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제가 떡붕어를 많이 안 타는 사람이거든요. 제 영상 보면 잉어, 떡붕어 이런 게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딱 보니까 느낌이 떡이었어요. <laughs> 그래도 뭐 첫 붕어 봐서 좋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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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어휴, 감았나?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이게. 네. 와. 와. 원더풀. <laughs> 나 오늘 집에 갈까? 뜰채 부러질 것 같아요. 저 입방정 재볼까? 제가 이거를 잡아냈어요. 이거를. 줄 터졌습니다. 제가 이 플랜비 이 정도입니다. 40cm는 안 될까요? 30? 아, 이게 안 나오죠, 이게. 아, 이 새끼. 가, 임마. 오지마. 떡붕어가 붙었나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조금 더 쪼아 보겠습니다. 배도 고프고 지금 전투 의지가 점점 <laughs> 줄어들고 있습니다. 손실되고 있습니다. 독약 세죠. 안 나온 거예요, 붕어가 지금. 탁 챔질을 하자마자 무슨 느낌이냐면 뭔가 엄청난 녀석이 걸린 것 같은데 수초에 박힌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근데 그 느낌이 이상하잖아요. 수초에 박혔는데 뭔가 있을 것 같아, 기분이요. 그래서 이제 살살살살 달랬더니 나온 거죠. 와, 엄청납니다. 다행히 올라와서 목줄이 나갔습니다. 10시 가까이 되는데요. 제가 원래 밥을 한 11시쯤 자기 전에 먹고 배가 너무 고파요. 추우니까 들어올 때 빵을 먹고 들어왔는데도 체력 소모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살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온수보일러 빵빵하게 돌리고요. 따뜻하게 잘 겁니다. 그리고 한 2시간을 자더라도 따뜻하게 잘 거고요. 해장국을 사왔는데 데펴가지고 소주 생각나네. <laughs> 일단 밥을 먹고 다시 와서 낚시를 좀 더 하다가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저씨야, 짖지마! 야, 맨날 온 아저씨야. 밥 다 먹고요. 이제 보일러를 이제 초벌 가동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또 잘 때 하면 안 되면 이 골 때리거든요. 그래서 미리 온도도 올려놓고 물도 돌려놓고 그러면 아주 따끈따끈하게 오늘은 빤스만 입고 잘 수 있을 정도 될 것 같아요. 든든하니까 체온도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추워요, 추워. 정말 춥습니다. 야, 배수기야 임마들아. 얘네들 배수되면은 여기 있던 건 붕어알은 다 어떻게 될까요? 12시까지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저녁에 떡붕어들이 나와가지고 약간 김이 빠진 상태입니다. 야, 그게 토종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맞습니다. 아, 제가 구멍 같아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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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네, 줄풀 사이죠. 예, 토종입니다, 이거. 그래. 아, 살림망 안 갖고 왔는데. 아, 띨띨한 거. 뭐, 네, 월척은 안 되니까 놔주는데요. 꽉 차나. 어우, 약하 바늘털이 될 뻔했습니다. 보자. 8시 될 것 같아요. 밥이 들어가자마자 바로 나오네요. 이야, 예쁘죠? 놔주겠습니다. 어우, 세수째. 어휴, 유튜브보다 걸렸네. <laughs> 어? 어디 갔어? 수건.
방송 뭐, 이건 입질 온 건 아니겠지? 이 입질 온 거야? 붕어 들어와 있나? 이거 대박 난 건가요, 저 오늘? 이 낚시 몰라요. 진짜 조금 전까지만 해도 떡붕어 나오고 춥고 그래서 집에 갈까 말까 하는데, 와, 이거 벌려놓은 거 치우기도 너무 힘들고 또 아침장에 또 기대도 있고 그래서 안 했거든요. 왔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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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오와! 와, 붕어 들어왔어요. 이거 어디 갔어? 붕어 들어왔어요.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힘이, 아, 거기 붙었나봐요. 어머? 잠깐만, 이거 붕어 붙은 느낌이 납니다. 와, 붕어 씨알 좋았는데 지금 이제 인정사정 없이 뒤로 제끼겠습니다. 녀석들이 인권을, 분권을 보호해주려고, 녀석들 주둥이 보호해주려고 살살 당겼는데요. 차가 나갔어요. 아, 붕어 붙었네 이거. 야, 이거 대박 나는 거야? 오늘 잠 못 자겠는데요? 어? 빠졌다. 와, 야, 이게 지금 수중나무가 있거든요. 이거 처리하고 있는데 녀석들이 놓치지 않죠. 저도 물에 떨어지는 휴대폰을 손으로 잡아내는 이 정도 운동신경을 갖고 있는 사람이지만 녀석들을 <laughs> 이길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12시 많이 넘었습니다. 일단 잠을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어우, 되게 추워요. 난로를 필 수가 없으니까 체력 저하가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아침장 보러 나오겠습니다. 저번에 한번 왔는데 가스가 없어갖고 구워놔서 걸릴 뻔했거든요. 가스 몇 통을 갖다 놨어요. 오늘 원 없이 떼겠습니다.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거든요, 지금이. 저는 그 새벽녘에 이렇게 동이 완전히 터오르기 전에 찌가 선명하게 보이거든요. 지금 이제 이럴 때 올라오는 찌올림을 저는 가장 좋아합니다. 전 낚시하면서 찌톱 마디마디가 이렇게 몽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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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는 그게 너무 좋아요. 저는 어려서 그게 중학교 때 낚시를 배웠는데 5치 6치짜리 붕어를 잡으면서 한 칸 반대로 잡았거든요. 그때 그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밤케미도 멋은 있어요. 올라올 때 보면은 좀 쫙 이제 그 멋은 있는데, 그래도 저는 지금 이 시간대 올라오는 찌올림을 가장 좋아하는데 망한 느낌이 팍 듭니다. 망한 느낌이. 그 짧은 시간, 약 한 30분에서 1시간 찰나를 즐기기 위해서 고생고생하고 했는데 오늘 느낌을 받지 못할 것 같아요. 모든 게 이렇게 착착 맞아 떨어지기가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삶도 그렇고 낚시도 그렇고요. 더, 더, 더. 아, 이게 안 나오네. 저 뭔가 들어있어요. 아, 어떤 노조사님이 이렇게 챔질하지 말라 그랬는데, 낚싯대 한 대 잡고 떡밥 만지면서 챔질하지 말라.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게 버릇인데 평생 이렇게 못 고쳐요. 다음 생에도 못 고칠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접니다, 이게. 이제 이러다가 이제 덩어리 걸면 이제 손목 나가는 거죠. 개선을 해볼 수 있으면 해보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야, 여기서 입질 한 번만 보면 원이 없겠습니다, 진짜. 네, 플랜비입니다. 또 꿈과 같은 하룻밤이 지났습니다. 제가 산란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목을 쓸 때도 산란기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산란기 붕어낚시 싫어하시는 분들 거의 없으시죠? 그만큼 호주항을 볼 수 있는 최고의 기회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5월 초순인데요. 이제 다음 주부터면은 전국적인 배수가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호황을 대박을 꿈꾸고 사실은 들어왔거든요. 근데 확실히 제 생각과 현실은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이제 본격적인 배수기를 맞이해서 낚시를 접는 분도 계실 거고, 이제 이 와중에도 또 붕어를 만나러 출조하시는 분도 계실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배수기지만 붕어 만나봐야 되니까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해서 좋은 곳에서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서 플랜비의 낚시의 방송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삑! 어젯밤이 봄날이었습니다.